안녕하세요. 요즘 미세먼지가 굉장히 심해지고 있습니다. 곧 황사철도 다가오는데요. 그래서 공기청정기를 많이 찾으시는 것 같아요. 그 중에서도 많이 찾으시는 제품이 샤오미의 미에어 공기청정기인데요. 가성비가 좋다고 해서 많이들 구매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샤오미의 공기청정기 미에어의 최저가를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샤오미의 공식 홈페이지에 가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샤오미 공식 홈페이지에서 살펴보면은 샤오미 미에어의 공기청정기는 세 종류가 있습니다. 미에어 맥스, 미에어 프로, 미에어 투에스가 있는데요. 공기 정화 능력과 크기에 따라서 가격이 좀 차이가 있습니다. 가장 상위 제품이 맥스 제품이고요. 그 아래가 프로, 그 아래가 투에스 제품입니다. 미에어 맥스 같은 경우에는 삼십육 평형 정도를 커버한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프로 같은 경우에는 십팔 평형, 투에스 같은 경우에는 십일 평형 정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미에어 맥스 같은 경우에는 천구백구십구 위안으로 공식 홈페이지에서 판매가 되고 있는데 삼십사만 원 정도 되는 가격이기 때문에 한국에서는 관부가세가 붙습니다. 그래서 가성비로는 그렇게 좋은 제품이 아니고요. 가장 많이 구매하시는 제품이 프로 제품과 투에스 제품입니다. 저는 미에어 프로 제품과 미에어 투에스 제품의 최저가를 찾아보도록 할 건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프로만을 다루고 투에스 제품 같은 경우에는 다른 영상에서 최저가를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로 제품 같은 경우에는 천사백구십구 위안인데요. 한국 돈으로 환산하면 이십오만 원 정도가 됩니다. 네이버 쇼핑에서 한번 찾아보도록 할게요. 현재 가장 최상위에는 십구만 삼천 원에 판매가 되고 있는데요. 이 제품 가격 같은 경우에는 최저가가 아닙니다. 그 아래 보면은 칠만 사천오백 원에 판매가 되고 있는데요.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칠만 사천오백 원에 판매가 되고 있지만 배송비가 십만 원으로 책정돼서 십칠만 사천오백 원에 판매가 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샤오미 공식 홈페이지에서 본 가격보다는 굉장히 저렴한 가격이지만 이 가격이 최저가는 아닙니다. 한국에서 최저가로 구매 대행을 할 수 있는 제품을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제품인데요. 십육만 칠천오백 원에 판매가 되고 있고 배송비도 무료입니다. 보시면 다른 옵션들이 없고요. 십육만 칠천오백 원에 온전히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타오바오에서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타오바오에서는 칠백구십구 위안, 육백육십구 위안 이런 식으로 최저가가 나오는 것 같은데요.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실제로 클릭해서 들어가면은 투에스 제품을 안내하는 경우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최저가 제품이 아닙니다. 구백사십구 위안 정도로 나오는 가격 정도가 최저가라고 보시면 되고요. 여기에서 몇 위안 정도 왔다 갔다 하는 정도입니다. 제가 다른 도매 사이트도 살펴봤는데요. 오십 개나 백 개 정도로 대량 구매하시는 경우가 아니라면은 구백오십 위안에서 훨씬 더 저렴하게 구매하기는 개인으로서는 좀 힘든 것 같습니다. 구백사십구 위안을 한국 원화로 한번 계산을 해볼게요. 그러면 십오만 팔천 원 정도가 되는데요. 최소한 배송대행 비용이 만 원 이상은 하기 때문에 만 원을 더하면은 십육만 팔천 원 정도가 됩니다. 그러면 아까 구매 대행을 하는 것보다 번거로운 방식이지만 가격 차이가 별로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타오바오에서 구매하는 거는 그렇게 메리트 있는 방법이 아니고요. 다음으로는 알리익스프레스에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알리익스프레스에서는 백오십육 점 칠오 달러가 가장 최저가 제품인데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에 배송도 무료 배송입니다. 가격을 살펴봤을 때 원래는 백삼십이 점 영육 달러에 판매가 되고 있던 제품인데 가격이 단계적으로 상승을 해서 지금 백오십육 점 칠오 달러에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가격이 단계적으로 상승을 한 제품이기 때문에 가격이 더 떨어지기는 힘들 것 같고요. 원화로 한번 환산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십칠만 오천 원 정도가 되는데요. 아까 한국에서 구매 대행하는 것보다는 비싼 것 같습니다. 따라서 알리익스프레스도 패스를 하도록 할게요. 다음은 큐텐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큐텐에서 보시면은 현재 백사십육 점 구구 달러와 백사십육 점 구공 달러가 나오는데요. 백사십육 점 구공 달러는 실제로 안에 들어가서 보면은 옵션을 선택해서 가격이 조금 더 올라가게 됩니다. 위의 제품이 최저가 제품인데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옵션을 선택해도 가격이 올라가지 않고 배송비도 무료로 되고 있고요. 여기서 구매하실 때는 필터를 추가로 구매하신다거나 아니면 이동 휠을 선택하실 수도 있기 때문에 좀 더 편하게 구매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또한 현재 백사십육 점 구구 달러에 판매가 되고 있지만 아래 쿠폰을 선택하게 되면은 백삼십칠 점 구구 달러에 구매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쿠폰을 받으셔서 모바일로 결제를 하시면 됩니다. 원화로 환산하면 십오만 사천 원 정도가 되는데요. 아까 한국에서 구매하시는 가격보다 만 원 정도 더 저렴한 가격이 되겠습니다. 최저가 가격 같은 경우에는 수시로 가격이 좀 변동하는 제품이기 때문에 제품의 링크 같은 경우에는 제가 하단에 남겨드릴 거고요. 가격이 오른다거나 다른 최저가 제품이 발견된다고 하면은 제가 가끔씩 업데이트를 해놓도록 하겠습니다. 샤오미 미에어 프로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최저가 리뷰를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제가 투에스 제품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